그 해월 최시형 선생을 다시 박영걸의 집에다가 모셔다 놓고 그렇게 한 겨울을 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천팔백칠십일 년 구월 하순에서부터 한겨울을 내고 삼월까지 계십니다. 그래서 새해를 맞이해서 여기서 내가 참 잘못했다 허물을 비는 기도식을 합니다. 그래서 허물을 비는 내용이 뭔지는 정확하게 나오질 않는데 제가 추정해 보건대 내가 판단을 잘못해서 수많은 동학교도들이 죽음을 당한 데 대한 자신의 허물을 비는 그러한 그 기도식을 하신 거죠. 그러고 나서 허-, 기도식을 하고 나서 여기서의 대인전무를 하는 이, 아, 법서를 펼치게 되는데, 이 적자암은 본래가 이 아래에는 정암사에 딸려있는 암자인데 이 폐허가 된 지가 오래돼가지고 지금 정암사하고는 아무런 관련이 없이 돼버렸어요. 여기서는 동학의 주문을 읽으면서 사십구 일 기도를 하셨습니다. 근데 끝났는데 그때가 한 십이월 오일쯤 될 것 같, 십이월 오일쯤 되는 이제 음력으로 아주 꽝꽝 얼어버린 적인데 여기 보면 자료에 태백상공 사십구 일이라는 시가 있어요. 그걸 내가 한번 해석을 할 텐데 밑에 해석이 있는데 어떤 의미인가 또 있습니다. 태백상공 사십구 일, 태백산에서 사십구 일 동안 공부를 하였으니 수련은 공부라 그래요. 소아공팔 각주경이라 내가 봉황 여덟 마리를 받아서 각각 주인을 정해줬다. 봉황 여덟 마리는 우리나라의 팔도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냐. 팔도에 각각 접지를 정해줄 수 있는 그날이 올 것이다. 그러한 의미를 이 안에는 띠고 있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천의봉상의 개화천이라 그랬어요. 천의봉은 앞에 바라다 버리는 산봉우리가 천의봉인데 눈이 하얗게 덮였어요. 그래서 개화라는 것은 눈꽃이 폈다 이 소리입니다. 그 눈꽃이 마치 하늘을 새롭게 여는 것과 같이 피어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금일 탁마의 오현급이라, 오늘 탁마는 말 그대로 수련하는 탁마라. 탁은 옥을 뚫는 걸 탁이라 그러고 마는 가는 걸 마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수련하는 건데 오현금이라 다섯 줄짜리 가야금의 음악 소리가 들린다. 근데 그게 실제 가야금 소리가 들리기보다 지금 여기 잣나무들이 많이 있는, 잣나무 그런 소나무가 많은데 그 나무들이 전부 눈이 날아가지고 나무 이파리들이 전부 하얗게 뒤집어졌어요. 그게 바람에 보니까 살강살강살강살강하고 그 눈이 떨어지는 소리가 마치 가야금 연주하는 소리 같았다. 그렇게 의미가 됩니다. 겨울에 한번 올라오면 그런 정취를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적멸보, 적멸공전의 탈, 탈, 탈진세라 그러는데, 적멸보궁은 여기 나오는 정암사를 적멸보궁이라고 합니다. 진신사리를 모신 것을 적멸보궁이라고 그러는데, 우리나라에는 다섯 군데 모셨습니다. 적멸보궁의 탈진세라, 때 묻은 그러한 세상을 전부 씻겨버리고 선종 기도 칠칠기라, 아주 잘, 칠칠은 칠칠이 사십구죠. 사십구 일을 기약한 그 기도를 내 오늘 잘 마쳤구나 하는 시를 썼습니다.
저 위에 있는 분들 다 내려왔어요.
안개에 가려진 숨은 은자입니다. 가려진 연못과 같은 그러한 곳이라 해서 무은담이라고 옛날에 이름을 불렀는데 지금은 무른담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요 건너편 짝이 유인상 선생이 살던 집이에요. 그리고 유인상이 나중에 용시용안의 시자를 받아서 유시헌이라고 이름을 바꿉니다. 그러니까 최경상이 최재 최시형 선생의 첫 이름인데 시자 형자로 바꾸는 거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유시헌이라고 했고, 그 여기에 집에다가 기도소를 만들고, 그래서 이 대도소로 사용을 하면서 첫 번째 사십구 일 기도를 여기서 합니다. 그런 그 동학의 최초의 역사를 여기서 썼고, 그 다음에 그 동학 사십구 일의 기도를 처음 시작한 곳이기도 하고, 동학을 다시 재건하는 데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신 분이 바로 저기 있는 유시헌이라는 분입니다. 수운 선생님의 사모님이 그 수운 선생님께서 순도하신 이후에 단양저주 민사협이라는 사람이 문두곡에다가 모셔놓고, 문두곡도 단양, 여기 정선에 있습니다. 돌봐드렸는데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민사협이가. 그러는 바람에 영월로 가셨다가 이제 이 유인상을 통해서 해월 선생이 이쪽으로 아까 어저께 갔던 무은담으로 오게 되니까 일로 모셔왔습니다. 이게 이제 일로 모셔왔는데 귀찮으시니까 여기다가 집을 짓고 산에 와 계셨어요. 그러다가 그 어딥니까? 저기 그 적조암에 들어간 것이 천팔백칠십이 년, 이 년인데 돌아가시기는 이분은 천팔백칠십삼 년 십이월 구일 날 음력 돌아가십니다. 근데 지금은 한겨울에 돌아가셔도 포크레인으로 땅을 파기 때문에 무덤을 만들 수 있는데 괭을 그때는 땅이 안 파져요. 그래서 이월 달까지 기다려서 이월이니까 이제 음력이 해토가 되지요. 그때 장례를 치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돌아가셨는데 어디에서 어떻게 묻혔는지를 지금은 찾을 수가 없어요. 아, 여기는 이제 들어올 때 남천동이라고 되어 있는데 남천의 남자는 남쪽이라는 뜻입니다. 천동의 천동 위에 남쪽에 있는 천동이다 이거예요. 근데 옛날에는 여기서 샘골이라고 했어요. 샘천자 천동이 되겠습니다. 이거, 이거는, 이 동네는 사, 산 밑에 첫 동네예요. 지금 보니까는 사동으로 넘어가는 길도 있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길도 있는데 옛날 그 소로들은 전부 뚫어서 지금 길이 난 겁니다. 산 밑에 첫 동네인데 여기서 저 이 동네 끝으로 올라가면은 여기덕이라는 분의 그 집이 집터를 지금 어, 집이 옛날에 있었는데 지금은 집터만 남았어요. 거기에서 이 용담유사를 간행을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역시 목판본으로 냈어요. 이에보다 일 년 앞선 인제에서도 이 인제도 이 정도 산골이에요. 여기도 이렇게 산골인데 목판이라는 게 지금 인쇄보다도 어렵습니다. 제 목판 과정을 제가 보니까는 나무를 특별히 골라야 되고 그 나무를 나무가 뒤틀어지면 안 되니까 찌는데 그 바닷물 같이 소금물에다 담궜다가 말리길 응달해서 말려야 돼요. 그걸 몇 번 해야만이 그것이 뒤틀어지질 않습니다. 그것을 켜가지고 그 다음에 글씨를 써서 뒤집어 붙여놓고 그것을 전각을 하듯이 하는 그러한 아주 어려운 과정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건데, 그러니까는 해월 선생을 비롯한 포독한 사람들이 이러한 그 종이를 다루고, 종이는 결국 인쇄를 하는 데 쓰는 것이고, 그러한 데에 대한 어떤 방법을 많이 터득하고 있었던 분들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전부 동원해가지고, 어, 어떤 그 목판본을 냈습니다.
천팔백칠십오 년에 문득 신고를 드리고 해월을 시작해서 앞으로는 재물을 놓지 않고 청수 일기만을 놓고 제를 지낼 날이 올 것이다. 바로 여기서 그랬어요. 그것이 천팔백구십칠 년에 그 앵산동에서 행한 향하서리의 외양이 청수 일기만에는 내용은 향하서리입니다. 그래서 이 향하서리의 외양이 여기서 형성된, 그러니까 동학의 의례가 형성된 매우 중요한 자리다. 그리고는 아까 얘기했듯이 이 용담유사와 동경대전도 여기 있으면서 전부 기획을 해서 인제에서 내고 단양에서 내고 그래서 경전을 확립한 그러한 신앙 신련, 신념과 의례와 경전이 확립돼서 그래서 천팔백팔십사 년이면 어디로 가시냐면 익산 사자암으로 가십니다. 넉 달을 계세요. 그러면서 호남으로 첫 발을 디뎌놓은 거예요. 그러면서 호남 포독이 시작이 돼서 호남의 그 변혁을 원하는 인사들이 계속 동학에 입도를 하게 되고, 그러고 십 년이 지나는 천팔백구십사 년에는 동학혁명이 일어나는 그 길을 마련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